회장님도 신천지입니까 혹시?
저는 기독교 신자입니다.
기독교를 가장한 신천지도 많습니다. 2022년 취임 이후부터 적십자사가 신천지한테 몇 차례나 표창을 준지 혹시 회장님 아세요?
저는 모르고
52차례예요.
제가
52차례 표창을 했어요. 회장님 이만희 총회장 공적 조서입니다. 그런데 적십자사가 공적 조서를 대신 써주기까지 하면서 상을 줬어요. 이래도 신천지하고 아무 관계가 없습니까?
저는 기독교 안수 집사입니다. 그리고 신천지를 아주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관계 없어요?
신천지를 저는 보기도 싫은 사람입니다.
보기도 싫으신 분이 이렇게 많은 표창을 줍니까? 신천지가 코로나 극복과 의료 역량 향상에 기여했다면서 표창장 내용입니다. 신천지는요, 코로나 극복이 아니고 코로나 확산의 주범이었고요. 교주 이만희 씨는 코로나 방역 방해 혐의로 재판까지 받았어요. 적십자사가 신천지를 복지부 장관상 달라고 요청했어요. 복지부가 그걸 반려를 했더라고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국장님?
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한 지 10일이 된 시점인데요. 적십자사 명예회장인 대통령도 모르게 상을 준 겁니다. 대통령님께 보고하고 상 준 거예요. 김철수 회장님, 정체가 뭡니까?